안녕하세요. 걷기119 안광욱입니다. 발과 걸음걸이의 능력을 평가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발가락 벌리기가 있는데요. 발가락 벌리기가 걸음걸이와 또 신체 전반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의외로 이 발가락 사이가 벌어지지 않는 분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발가락 벌리기의 중요성, 또 벌어지지 않는 이유, 그것에 대한 문제점, 또 개선법 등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발가락 사이가 벌어지지 않았을 때의 문제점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발가락 사이가 벌어지지 않으면 걸을 때 피로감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또 목과 어깨에 근육통이 생길 확률이 많습니다. 이유는 발가락이 벌어지지 않으면 체중을 지지하는 면이 줄어들기 때문에 상체에서 자세나 균형을 잡기 위해서 더 많은 근육이 긴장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과 어깨가 많이 굳고 또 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걸음걸이의 변화입니다. 지지면이 좁아지면, 그러니까 발가락 사이가 벌어지지 않으면 지지면이 좁아지고, 지지면이 좁아지면 균형을 잡기 위해서 자기도 모르게 양발 간격을 벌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쩍벌 걸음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양발 간격을 점점 벌려서 걷는 그런 걸음으로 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보폭이 좁아지는 그런 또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보폭이 좁아지는 이유는 보폭이 넓을수록 발가락에 체중이 실리는 시간과 강도가 커지게 되는데 그 상황을 피하고 싶은 거죠. 발가락 기능이 약하면 발가락의 힘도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평발로 진행이 가속화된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발가락을 사용했을 때 이 발바닥의 근육들이 강화가 되는 것인데, 발가락의 사용을, 그러니까 체중이 얹히는 것을 자꾸 회피하게 되면 발바닥 근육을 강화시킬 그러한 기회를 상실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점점 더 평발이 빨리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에 있는 반사구의 기능이 저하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발에 우리 인체와 관련된 그러한 특정 부위들이 존재하는 건 아시죠? 그것을 발 반사구라고 하는데, 발가락에 배치되어 있는 반사구는 머리, 목, 그다음 눈, 귀 등의 이 머리 위쪽에 있는 뇌와 그다음에 감각기관들입니다. 그래서 발가락의 기능이 떨어지면, 발가락을 벌리지 못하면 뇌기능, 그다음에 눈, 시각기능, 그다음에 청력 등의 기능의 변화가 올 소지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한 문제 같지만 발가락을 벌리지 못하는 것은 근육의 문제, 그 다음에 보행 자세의 문제, 또 우리의 그 감각기관이라든가 어떤 우리 장기 기능의 문제, 여러 가지가 변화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발가락 사이가 벌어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앞볼이 좁은 신발의 상용입니다. 앞볼이 좁은 신발을 자주 신게 되면 그 신발의 모양대로 발가락의 형태가 바뀌게 됩니다. 두 번째는 하이힐인데요. 발가락 쪽으로 체중이 많이 쏠리기 때문에 발가락의 관절의 유연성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발이 모이게 됩니다. 그게 두 번째 이유고요. 세 번째는 팔자 걸음입니다. 팔자 걸음은 엄지는 바깥쪽으로 휘어지게 하고 새끼발가락은 안쪽으로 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세 번째 발가락을 중심으로 발이 전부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의 문제와 걸음걸이 문제 때문에 발가락 벌어지는 것이 잘 안 된다. 중요한 원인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개선법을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일단 신발 때문에 발생한 문제면 신발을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앞볼이 넓은 신발을 신으셔야 됩니다. 요새는 앞볼을 넓게 처리한 그런 신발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 선택을 좀 잘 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 그러니까 평소에 자세를 바꾸시는 건데요. 서 계실 때 신발 속에서 발가락 사이를 살짝 벌리는 느낌으로 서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세 운동을 하시기 위해서라도 신발은 앞볼이 좀 넓은 걸 이용하셔야 되겠죠. 또 한 가지는 이제 걸을 때인데요. 걸을 때 발이 착지했을 때 마찬가지로 발가락을 벌려서 착지하는 것입니다. 반복하게 되면 발가락이 계속적으로 기능을 회복하기 때문에 한 번에 안 되더라도 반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신발은 볼이 넓은, 앞볼이 넓은 신발을 신어라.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서 계실 때도 발가락을 벌려서 서시고, 걸을 때도 발이 지면에 착지했을 때 발가락을 벌려서 착지한다. 이것은 조금 여러분들이 의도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하시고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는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좋은 운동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가위바위보예요. 발가락을 이용한 가위바위보인데, 가위는 엄지를 위로, 나머지 발가락은 아래로 내리는 것을 가위라고 하고요. 바위는 엄지발가락 포함해서 모든 발가락을 발바닥 쪽으로 감는 동작이고, 보는 발가락 사이를 전체를 전부 벌리는 이 동작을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 나실 때마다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발가락으로 이 가위바위보 운동을 해주시면 발가락 벌리기가 점차 수월해지시고 한 1개월 이상 하시다 보면 벌어지지 않았던 발가락들이 벌어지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인체의 노화는 발가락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바른 걸음뿐만 아니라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발가락 기능을 개선하셔야 됩니다. 걷기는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걷기는 치유이며 여러분의 품격입니다. 감사합니다.